가자.
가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와야 오늘 하니까. 네.
이게 이름이 뭐지?
산정 호수산장.
호수산장.
여주 호수산장.
여주 호수산장 캠핑장입니다. 입구 이렇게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그 화장실 있고 왼쪽에도 있는데, 이쪽이 호수 바로 옆에, 호수 바로 옆에 사이트들입니다. 장박이 지금 쭉 쳐져 있는데 여기 view도 나쁘진 않은데 겨울에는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치?
아니야, 눈썰매 이제 하고 얼으면 애들 놀기 좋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응. 저기까지 있네.
되게 기네.
응. 길게 있고 이쪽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못 들어가네. 못 지나가네.
아, 그래?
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팀 7동 정도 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 부분이 화장실하고, 오른쪽에 화장실하고 개수대,
샤워실?
저쪽에 방방이장도 있고.
샤워실도 있어요.
화장실 어딨어?
또 샤워실. 화장실 옆에 여자 샤워실, 남자 샤워실.
따로 있구나. 방방이 있고, 개수대는 있네.
그래서 처음 와보죠?
개수대가 이렇게 있고, 다시 방방이장이 있고.
산을 타고 넘어가실 겁니까? 아니면 길로 가실 겁니까?
일로 한번 가보자. 안 가봤잖아.
어?
이쪽 오른쪽으로 꺾어서 올라가면 4번 지나고 덕대가 있는구나. 장박팀도 엄청 많고. 올라가는 거 맞아?
응.
어. 여기 차 가나?
여기는 못 갈 것 같은데, 차가? 차 왔으니까는,
올 수 있겠네. 올 수 있겠네.
그러니까 여기 서져 있겠지?
일단 산 등성이로 쭉 올라가 볼게요. 11번, 왼쪽에 12번, 오른쪽에 밑에 보시면 되게 많고, 14번
사이트가 꽤 많아.
엄청 많네. 다 사이트, 다 사이트. 싹 다. 내 거 아니네.
응.
17번도 괜찮다. 쪽 차가 다 오니까 여기까지. 거기 좋네. 이렇게 바라보고.
예, 예.
17번 괜찮네.
화장실을 만들어주세요.
아, 멀구나. 화장실 밑에 하나밖에 없는가?
여름에는 뭐 위에도 한다고 하는데 겨울에는 운영을 안 하네요.
20번. 20번 사이트 지나서 쭉 보시면서 어디가 좋을지를 선택하시면 돼요. 더 위에도 자리가 있어.
네, 엄청 많아요.
37번. 위로 또 있네. 다 여기 사임 땅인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놨겠죠?
싹 다?
그렇겠죠? 저기까지 다 한 것 같은데 저기는 관리하기 힘드셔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39번, 41번, 42번.
그래서 자기 여기 달라고 했잖아.
저기까지밖에 없네.
아, 그러니까 여기를 관리 안 하시니까?
안녕하세요.
힘들어. 운동 부족이야.
여긴 아니네.
응, 여기는 관리를 안 하셔. 여기도, 응?
여긴 사이트가 아직 아니고, 그냥 아직 개간 중인 것 같아요. 여기 좋네, 여기가.
일로 가면 돼. 일로. 왼쪽이 또 48번.
원래 여기가 여름에는 화장실 개수대로 쓰는 곳이래요.
오른쪽에 화장실. 네, 닫아놓은가?
근데 겨울에 안 하신다고. 그리고 수영장.
오른쪽에 수영장이 있고, 이렇게 오른쪽에 수영장. 왼쪽도 다 장박이에요. 장박인 거고. 여긴 번호가 없나?
있지 않을까요?
54번, 55번. 왼쪽 54, 55, 56. 56. 다 녹아서.
여기도 다 하지만 하지 않으시는. 관리가 안 돼서.
아, 저 위에는, 오른쪽 위에 저기 있는 부분은 안 하신대요.
응. 여기도 다 57,
57.
58, 59, 60, 61.
왼쪽에 아마 오른쪽은 하겠네. 나중에. 여기는 밑에 쪽은 놀리 뭐해.
글쎄요. 여기 여름에
이쁘겠네.
잎사귀 다 있으면 예쁘겠다. 그래서 리뷰 보면 겨울 리뷰는 없어요. 블로그 리뷰가 다 여름 거라 숲이 울창해서.
아, 그래?
여기가 거기가 맞나? <laughs>
똥냄새 나네. 저기가 축사인가 보다. 그거.
아, 아니에요.
닭. 뭐야?
박축산 저쪽 위에 있어요. 반대편에.
근데 그냥? 냄새 나는데?
그냥 냄새 나는 거죠.
64번까지. 그러니까 왼쪽에 64번까지 있고,
거기 길이 있네요.
큰 길이네?
응.
빼보자. 봐봐. 일로 나가는 길이네?
할아버지가 부자네요. <laughs> 땅 부자.
이 길이 뭐지?
전 모르죠.
65번. 사이트가 좀 좁은 것 같은데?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다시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는데, 다시 오른쪽이
일로 가자, 그냥.
호수. 왼쪽 66번,
67번, 68번, 9번,
69?
여기 69.
69까지.
여기가 뭐,
저기 앉아 70.
응?
70.
응, 70, 71인가 보다. 그렇게 70개.
70개가 있는 것 같아요.
응.
아까 우리는 저쪽 화장실에서 이렇게 들어간 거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또 길이 있어요. 복잡한 줄 알았더니 복잡하진 않네.
여름에 진짜 좋겠어.
괜찮네.
여기 왠지 여름 장박도 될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여기 숲 안에서.
모르지.
그지? 여름 장박도 해보고 싶어.
야, 계곡 다녀야지, 무슨 하는 거.
금개울에서 여름 장박.
29, 30. 왜 치우고 계시네. 20번대, 30번대 다 저기 있고, 저쪽 이렇게 돈 거지.
어.
23번. 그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32번. 저희가
엉망이네요.
32번 장박 사이트. 31번. 요렇게. 이제 가.
안녕.
이렇게입니다. 괜찮아요, 여기. 네. 이상. 여기가 어디야? 호수산장 캠핑장 이었습니다. 아디오스.